팔자 좋은 여자, 하늘이 내려주는 게 아닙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이 건강해집니다. 그 옆에 이런 남편이 있다면 이미 복받은 인생입니다. 첫째, 실수해도 괜찮아라며 다독여주는 남편. 둘째, 내가 뭘 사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사람. 셋째, 하고 싶은 거 해. 말 한마디로 마음이 놓입니다. 넷째, 힘들어도 내가 좀 벌어봐. 그런 말 안 합니다. 다섯째, 내가 힘들다 하면 일 멈추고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. 여섯째, 늦게 들어와도 잘 다녀왔어라며 맞아줍니다. 일곱째, 내가 원하는 일엔 등을 밀어주는 사람. 여덟째, 아플 땐 말없이 집안일 도와주는 남편. 아홉째, 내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잘하는 사람. 열째, 작은 선물로 내 마음을 먼저 알아주는 사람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